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사도행전 24장 말씀, 우리 함께 드라마 바이블을 먼저 읽고 그 뒤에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24장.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아멘. 저희가 어저께 그 목사님들 몇 분을 만나서 독서 모임을 했었는데요. 독서 모임 중에 항상 책을 읽고 그 책의 내용을 나누는 시간이었지만 어제는 좀 다르게 설교 본문을 하나 놓고 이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이제 각자 어떻게 설교할 것 같은지를 간단하게 개요만 적어와서 이제 서로 발표를 하고 그것들에 대해서 서로 코멘트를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내용이 신학적으로 과연 옳은지 또 점검해주고 수정해주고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 다른 때보다 좀 깊이 있게 대화가 되었고 또 오랜 시간을 이야기 나눴습니다. 왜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느냐? 각자 각자 주어진 자리에서 목회 열심히 하고 있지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도들에게 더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을까? 효율적으로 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런 이야기가 논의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렇게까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설교는 성경 지식의 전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알게 설교를 하느냐 보다는 얼마나 많이 살아갈 수 있게끔 설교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에 함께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였습니다. 왜냐하면 지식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사는 그리스도인이 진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성경 지식만으로 우리가 진정한 크리스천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이 땅의 모든 지식인들은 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것이고, 실제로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엄청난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정치인의 약 40%가 크리스천이라고 하는데 세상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똑똑한 것, 지식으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내 삶에 적용하고 이 말씀 붙들고 실천하느냐가 결국 진정한 그리스도인을 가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이 같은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인데요. 이 바울을 고발하는 내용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1절을 보게 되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한 변호사를 고용합니다. 그 이름은 더둘로인데, 왜 변호사를 고용하냐면 그전에는 그들이 유대의 종교재판으로 사도 바울을 처리하려고 했다면 이제는 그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들이 아니라 로마 법정에 가서 적극적으로 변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둘로는 매우 실력 있는 변호사였습니다. 그가 벨릭스를 만나자마자 먼저 그를 칭찬하고 나서 그 뒤에 이제 구체적으로 바울을 고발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 사도 바울과 이 바울과 함께 했었던 이 그리스도인 기독교인들을 지칭하는 표현이 매우 이례적이면서 또 의미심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5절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여기 보게 되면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전염병 무엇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최근에 가장 많이 심각하게 겪었던 전염병은 바로 코로나 아닐까요? 그래서 이 신천지 같은 이단들도 우리가 기독교한테 지금 이렇게 핍박받고 있고 세상에 핍박받고 있다, 우리를 전염병 같은 종교로 그들이 우리를 인식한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 당시에 이 코로나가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왔던 것을 여러분은 다 기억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기독교인을 전염병 같은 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 효과가 매우 급속도로 또 매우 깊게 넓게 퍼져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인식은 아나니아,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비롯한 당시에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던 기독교인에 대한 인식입니다. 물론 이것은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매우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 있는 거죠. 전염병같이 우리의 이 근거를, 우리의 터전을 흔드는 그런 존재들이다. 뿐만 아니라 이건 종교적인 고소지만 두 번째로는 뭐라고 말하냐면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소요는 말 그대로 난리가 나게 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벨릭스는 여러분이 아신 것처럼 로마의 총독으로 와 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소요가 일어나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으로도 건드리고 정치적으로도 이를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을, 또 기독교인들을 고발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단어가 참 우리 마음에 와닿습니다. 전염병 같은 자들이다.
그들이 보기에는 부정적인 표현을 한 것이지만 반대로 바꾸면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사도 바울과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그 지역사회, 그들이 속했던 지역사회에 얼마나 놀랍게 변화를 주고 영향력을 주고 있었는지가 고스란히 표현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보면 최고의 칭찬이죠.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극찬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굳이 이 표현을 바꾼다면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사회 체제를 뒤흔들 수 있는 그런 큰 영향력을 가진 집단입니다 라는 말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전염병처럼 자기들의 터전물에서 점점점 그 영향력이 커지고 더 많은 사람이 이 기독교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그런 놀란 역사. 그것이 단순히 종교만 갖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가치관을 바꿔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양식을 아예 송두리째 뒤흔드는 그런 방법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겁니다. 교회는 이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만 함께 모여서 여기가 좋사오니 천국 갔습니다, 은혜 받았습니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기독교인의 삶의 방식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양식들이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곳곳에 흘러 넘쳐서 나도 모르게 가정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나 때문에 우리 직장이 변화의 소용돌이 안에 있게 되어지고 그동안 그들이 옳다고 다 그런 것이라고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들이 잘못된 것이라고, 진리는 진짜 이것이었다고 그들이 호소하고 그들의 삶을 체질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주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일단의 정치 집회를 해서 바꾼다는 것, 체제를 전복시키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으로서, 매우 구체적인 삶으로서 그들이 주변에 큰 영향력을 주고 있었던 것이죠. 저는 늘 볼 때마다 우리 초대 기독교, 우리나라 기독교의 1%밖에 되지 않았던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바꿨던 그 이야기를 들으면 왠지 가슴이 뜁니다. 1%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영향력 안에서 세상에서 열심히 살기 시작했을 때 그들이 속했던 지역사회가 변했다면 25%에서 20%로 줄었다고 말하지만 그 20%가 오늘날이라도 이 세상 속에서 전염병 같은 존재들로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시작한다면 얼마나 놀랍게 변화되어 가겠습니까? 교회가 교회됨을 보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교회 세를, 우리 교회가 이렇게 큽니다, 우리 교단이 이렇게 큽니다, 우리 교단 이렇게 돈이 많습니다, 이런 것으로 세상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의 교회를 크게 지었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교회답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교회를 크게 지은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영향을 받으려면 사이즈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지음 자체가 그렇게 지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들의 삶을 통해 이 같은 주의 은혜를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되어질 때 예수를 믿지 않는 이들 볼 때는 우리는 전염병 같은 존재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런 삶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자리는 조금씩 조금씩 변화의 움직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에 대한 얼마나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이 있습니까? 목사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얼마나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까? 저는 좋은 목사가 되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목사가 많아질 수 있도록 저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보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보십시오. 그래서 그동안 널리 알려졌었던 기독교에 대한 이야기가 다 맞지는 않더라. 내 주변에 있는 누구를 보니까 기독교인들이 다 그렇게 이기적이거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아니더라. 내 주변에 있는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은 진짜더라. 나도 그래서 한번 교회 다녀보고 싶더라 라는 이야기가 저 때문에 또 여러분 때문에 이 땅에 펼쳐지게 되고, 그래서 누군가 보기에는 전염병 같은 자들이라는 표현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은혜 고백으로 간증되어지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삶의 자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대인의 변호사 더둘로가 변호가 시작하자마자 이제 벨릭스가 바울에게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제 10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보게 되면 아나니아의 이 고소 고발 사건에 대해서 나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나는 죄가 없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14절과 15절, 16절을 보게 되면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특별히 16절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잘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사람입니다가 아니라 그런 사람이 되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이렇게 굳이 노력을 해야만 했을까요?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남들에게 비난받지 않을 정도 수준에서 혼용되어서 믹스되어서 살아가도 되는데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를 힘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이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16절 앞부분이죠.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런 행동을 이끌어냈던 어떤 동력이 그에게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14절과 15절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여러분 잘 보시면 이 사도 바울이 갖고 있었던 세 가지 그의 신앙의 고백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신들은 이단이라 말했던 그 도를 따라가고 있는 조상들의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나는 율법과 선지자들이 기록된 이 성경의 말씀 기록된 것을 다 믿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부활신앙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또 성경에 대한, 또 부활신앙에 대한 그가 갖고 있었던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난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사람이고 성경의 말씀은 진리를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활신앙을 갖고 이 세상 여전히 힘들긴 하지만 그 부활신앙 갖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좀 힘들어도 남들처럼 약간 타협할 수 있지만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 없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이것으로 말미암아 힘쓰나이다. 이 두 가지 표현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가 갖고 있었던 신앙이 그냥 지식적으로 신앙을 끝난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의 삶으로 연결되어서 내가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이죠. 여러분, 바른 신앙의 바른 삶을 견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옳지 않은 신앙을 갖게 되면, 왜곡된 신앙을 갖게 되면 그의 삶 또한 문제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번 여러분 아이 키울 때 다 그런 얘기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불량식품 먹지 마라. 몸에 나쁜 거 먹지 마라. 계속 이야기합니다. 저희 애들이 벌써 고등학생들인데 한 사람은 이제 내년 되면 대학생이 되는데 이 녀석한테 나쁜 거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해도 여전히 먹고 있습니다. 참 신기해요. 분명히 그거 먹으면 몸에 안 좋은 거 알아도 먹고 있어요. 여러분, 부모님이 왜 그런 거 먹지 말라고 합니까? 불량식품 먹으면 몸이 안 좋으니까. 물론 불량식품이라는 표현 자체가 그 대기업들이나 여러 기업들이 만드는 표현이긴 하지만 어쨌든 몸에 좋은 거 먹지 마라, 몸에 나쁜 거 먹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유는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쁜 음식이 우리의 몸에 해치는 것처럼 나쁜 말씀이, 바르지 않은 신앙이, 잘못된 성경의 진리를 선포하는 이야기를 들으면 그냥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건강을 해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많이 먹으면 여러분 그게 몸에 좋습니까? 아니죠. 짠 거 많이 먹으면 몸에 담이 생기죠. 또 단 거 많이 먹으면 당뇨가 생기겠죠. 신 거 많이 먹어도, 너무 매운 거 많이 먹어도 몸이 병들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많이 듣는다고 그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어제 목사님 우리 만나서 독서 모임 했잖아요. 그게 최근에 한 권사님이 등록하셨대요. 15년 동안 교회를 안 다니시다가 다 나오셨다는데 15년 동안 교회를 안 가니까 죄책감에 하루에 설교를 10편씩 들었대요. 그런데 그 많이 들은 것이 그의 신앙을 올바로 견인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15년 동안 교회를 떠나게 만들었던 거 오히려. 여러분, 많이 먹는다고 그것이 설교 말씀 많이 듣는다고 다양하게 듣는다고 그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건강을 담보하는 게 아니에요. 단 음식 많이 먹으면 당뇨 걸리고 짠 음식 많이 걸리면 몸에 담이 생기는 것처럼 많은 음식을 먹으면 오히려 그것이 피해가 될 수 있고 또 잘못된 음식을 먹으면 여러분의 신앙의 건강을 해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진짜 음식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죠. 무턱대고 받아 먹지 마십시오. 자극적인 영적 음식을 피하십시오. 집밥이 가장 건강한 밥입니다. 왜냐하면 제 아내랑 한번 장을 보러 마트를 다녀보면 매일매일 고민합니다. 왜 고민할까요, 여러분? 우리 식구에게 어제 뭘 먹였으니까, 이번 주 뭘 먹였으니까 다음 주는 다른 걸 먹여야 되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지만 몸에 영양이 골고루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의 영양 상태를 가장 잘 아는, 우리 가족이 어떤 밥을 먹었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바로 아내 아니겠습니까? 엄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를 가장 잘 알려고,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무엇을 많이 먹었는지 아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우리 교회 목회자들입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부목사님들입니다. 왜요? 딱 보면 주일에 어떤 말씀을 듣고 있는지, 또 수요일에 어떤 말씀을 듣고 있는지, 새벽에 어떤 말씀이 전했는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우리 목회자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집밥을 먹이는 겁니다. 물론 아주 엄청난 호텔에서 먹는 음식처럼 맛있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사치스러운 음식, 그런 비싼 음식과 같은 그런 효과는 줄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적어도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영양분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말씀을 찝어서 매 주일마다, 매 수요일마다, 매 새벽마다, 또 성경 공부할 때마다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시켜주고 여러분이 그 말씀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바른 신앙이 바른 신앙을 견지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여러분 많은 것을 먹으려 하기보다는 매일매일 먹는 것을 잘 소화시켜서 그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게 해보십시오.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해 보십시오. 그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하나님 능력을 나의 삶에 그대로 경험될 수 있게 해달라고 주님 앞에 매일매일 먹는 이 영적인 음식들을 소화시키고 여러분의 삶에 잘 적용시켜 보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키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신앙은 건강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신앙이 건강해지면 여러분의 가정은, 우리 교회는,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터전은 분명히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또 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날마다 나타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셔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염병 같은 사람이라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이 세상을 바꿔갈 수 있고 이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뿌리는 이것으로 말미암아, 즉 바른 신앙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변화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우리의 마음에 적용하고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전염병 같은 자라, 영향을 주는 사람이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한 걸음 나아가 바른 신앙이 바른 삶을 견인하는데, 우리가 바른 신앙의 고백을 갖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그 삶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란 믿음의 말씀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한 걸음 나아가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게 하시고 불화와 갈등과 상처와 치유되는 그런 복된 가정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중보기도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오늘이 이제 마지막 모임인데 그 마지막 모임을 통해서도 받을 수 있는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고 이 중보기도팀에서 기도하는 것들마다 결코 끝나지 않게 하시고 기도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응답으로 경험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말씀과 함께 천로역정을 통해 은혜 신앙이 더욱더 깊어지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사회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건강한 하나님의 나라 문화가 정착되게 하시고 올바른 교육 정책이 세워질 수 있게 도와주시며 전 세계적인 전쟁과 가난과 핍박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주의 능력으로 나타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여러분이 가진 기도 제목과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열심히 기도하는 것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기도할 바를 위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얼마나 오래 기도해야 할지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친히 함께 도와주셔서 지금 비록 꼬여있지만, 문제가 있지만, 닫힌 문처럼 우리들의 삶에 고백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하는 우리들의 삶이 놀랍게 변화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의 삶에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 새벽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아버지 그렇게 우리들의 삶이 복된 삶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 위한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과 함께 호흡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 기뻐하는 모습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해주시옵고 그렇게 우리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복된 삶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이 한 주 우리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 책임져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전염병 같은 자들이란 말, 그들이 보기에는 부정적인 이미지로 보이지만 좋은 의미에서 선한 영향력을 우리가 끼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기독교가 그런 종교로 좋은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그것이 우리들을 통해 이 땅에 구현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온전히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도와주시고 바른 신앙의 고백이, 올바른 믿음의 고백이 우리들의 신앙을 견인하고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을 깨닫게 하신 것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무턱대고 많이 먹으려 하기보다는 단 하나라도 열심히 먹고 몸에 잘 적용시켜서 그 말씀 우리들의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들의 삶의 은혜와 능력으로 경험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